제가 이렇게 모시게 된 이유가 제 선배님께서 저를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신 기사를 봤어요.
그랬군요.
근데 뭐 다른 분들도 이제 아끼는 아티스트 뭐 해서 언급을 많이 해주셨지만 격한 표현은 조금 처음 들어봤거든요.
제가 뭐라 그랬죠?
요새 악뮤 이수현에 푹 빠졌다, 미친 것 같다, 어떻게 그렇게 노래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, 이뻐 죽겠다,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셨더라고요.
음. 이뻐 죽겠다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 아, 대체 어떤...
예, 예. 규현 씨랑 <laughs> 말도 안 되게 티키타카에서 이제 악뮤 노래를 하게 됐는데 남자 둘이서 멜로디를 외워야 되니까 이제 노래를 계속 듣잖아요.
네. 네네. 네.
근데 사실 어떤 가수의 노래를 이렇게 집중해서 오래 여러 번 듣게 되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위험하잖아요.
그쵸, 그쵸. 거의 없죠. 음.
사실 가수는 사람을 빠지게 하는 게 우리 직업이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빠진 거죠. 호흡도 너무 섬세하게 잘 쓰고 톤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약간 감탄을 하면서 계속 듣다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까지 나오게 됐습니다.
세상에.
네.
<laughs> 그 알고리즘으로 여기까지 오시게 되신 거예요.
네네.
어사널사였죠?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, 널 사랑하는 거지.
네네네.
그 노래셨죠?
네. 아, 알아들어요. 이렇게.
아, 그래?
아, 친절하네.
아, 혹시라도 못 알아들으실까봐.
기분 나쁘게 친절하게 해주네.
어사, <laughs> 어사널사였어요.
<laughs> 네네.
아, 그리고 늦긴 했는데 한 달 정도 전이죠.
네.
어, 성시경 팔 집 시옷 앨범이 나왔었어요.
네.
축하드려요. 늦었지만.
감사합니다.
요. 저도 들어봤어요. 어, 전곡 다 들어봤는데 역시나 명반이더라고요.
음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 그렇게 믿지 못하는 얼굴로 저를 쳐다보세요?
<laughs> 아니, 진짜로?
네, 진짜요. 저 진짜 한 곡도 빠짐없이 다 들었어요.
그러면 어
<laughs> 다음 노래 가볼까요?
이게 저 발라드 가수라 앞에 노래 없이 되게 길어요. 전주가 다 옛날 노래들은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네.
그럼 마이크 계속 열고 하는 걸로 합시다.
음.
정규 이 집의 수록곡이에요. 넌 감동이었어. 아, 이게 수록곡이에요?
이게 누구 이게 누구 곡이에요?
누구 곡이냐고요?
누구 곡이겠어요?
선배님 곡이요.
아니, 그러니까 누구 누가 곡 쓴 거겠냐고요?
한번 맞춰볼까요?
네, 십오 초 드릴게요.
어, 십오 초밖에 안 돼.
잘 들어보세요.
윤종신 삼촌?
정답입니다.
와, 맞췄어.
아, 대단하다.
대박. <laughs> 어, 어.
이별했음을 이렇게 불렀거든요. 처음엔 느낄 수밖에 이렇게.
아, 그러니까요. 근데 특유의 그 느낌이 남아있네요. 곡에.
왜냐하면 남들이 안 쓰시는 단어를 쓰는 걸 좋아하시고 윤종신 씨와 처음 같이 작업했던 곡이고요.
음.
아, 이때 가사를 왜 그러셨는지 모, 그 바쁘실 때지만 일 절까지만 써오시고 이 절을 스튜디오에서 막 급하게 쓰셨어요.
네. 네네네.
보여주려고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기도 하고 그 전날 써놓고.
<laughs> 아, 아, 천재인 것처럼.
예. 그래서 초라해 때 뭐 하다가 야! 이천만 원, 이천만 원 나왔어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
<laughs> 돈이야 돈.
<laughs> 너무 보이네요.
그거를 이겨내면서 감정을 잡고. 네.
<laughs> 그렇게 말하는데 감정을 잡아야 된대. 아, 진짜.
근데 어쨌건 어째 발라드 가수가 되게 된 이제 그런 곡이죠.
아, 진짜 중요한 곡이네요. 어, 헤어져야 될 시간이 벌써 왔어요.
이렇게요?
네. <laughs>
진행 어떻게 이렇게 잔정없게 딱 끝냐?
아, 아, 원래
조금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아 그래서 오늘 모셨는데 뭐 어떠셨어요 하다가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바로 그냥 뒤에 또 뭐 있어요?
아니, 아니 바쁘시잖아요. 아니, 선배님 바쁘시잖아요. 아니, 저는 안 바쁜데 선배님 바쁘시잖아요.
어. 곡 하나 들으면서 인사하는 거죠?
원하시는 거 있으세요?
아니 아니 아니요. 수현 씨가 좋다고 해준 노래를 들어야죠.
그래요?
네.
네, 좋아요. 나.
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좋은 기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
알겠습니다.
잘 자요.
여기는 수현의 숲, 저는 악뮤 수현입니다.